안녕하세요. 최미영입니다. 저는 오늘 제가 논리적으로 이야기하기 위해서 평소에 자주 훈련하는 방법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글을 읽을 때, 특히나 신문을 읽을 때는 그 전체적인 흐름이라든지 문장의 배열을 신경 써서 보는 편입니다. 보게 되면 메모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. 그리고 밑줄도 굉장히 많이 그으면서 보는 편이에요.
첫 줄을 뭘로 시작했는지도 굉장히 유심히 보고요. 만약에 첫 줄이 이렇게 하나의 사례를 가지고 시작했다라고 하면 그래서 어떤 현상을 일으키는지, 그리고 쉽게 말해서 이게 도대체 뭐라는 건지, 그리고 실제 더 많은 예시들이 있는지, 그리고 결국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, 아, 이런 흐름으로 기사를 작성하는구나 라는 것을 제가 알 수가 있죠.
이렇게 하면 좋은 건 뭐냐면 사실 기자분들이 글을 굉장히 잘 쓰시잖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 자신들의 메시지를 저희에게 전달할 때 어떤 논리 구조를 가지고 저희를 설득하는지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그분들의 논리 패턴을 우리가 잘 찾아내서 그것을 우리의 글과 말에 적용하게 되면 저희가 정말 빠르게 그분들의 뛰어난 노하우를 습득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꼭 기사를 읽을 때 그 기사의 배열 그리고 흐름 같은 것들을 분석해보고 그것을 저의 스피치에 적용해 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 신문기사를 다 읽었다면 저는 이 내용을 1분으로 정리해서 전달하는 훈련을 해보기도 합니다. 나름의 노하우가 있는데요. 보게 되면 각 단락이 있잖아요. 이 단락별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지 키워드로 정리해 보는 거예요. 그렇게 키워드를 쭉 정리해 놓고 나면 아, 이 기사가 전반적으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구나 라는 맥락이 잡히게 됩니다. 그 맥락이 잡히면 그때부터는 제가 제 말로서, 제 언어로 이 기사의 내용을 풀어내 보는 거죠. 핵심 메시지를 보고 하면 훨씬 더 쉬운데요. 이때 제가 이 핵심 메시지를 문장으로 쓰지 않고 키워드로 적었잖아요. 그러면 이 키워드만 보고 제가 메시지를 엮어보는 겁니다. 즉흥적으로요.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문장을 구태여 쓰지 않아도 키워드만 보고도 여러분들께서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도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야기 드린 두 가지, 문장의 배열을 분석해 보세요. 그리고 1분으로 요약해서 말해 보세요. 이 두 가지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일목요연하게 그리고 간결하게 핵심만 전달할 수 있게 되면서도 즉흥적으로 말이 멈추지 않고 이야기할 수 있는 힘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논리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이야기를 잘하고 싶으시다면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이 두 가지 방법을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